인터넷 투자 정보? 유튜브? 종목 토론방? 넘쳐나는 투자 정보, 대체 어떤 정보를 봐야 하지? 재테크존! 당신을 위한 투자 정보가 한 곳에! SBS Biz 재테크존에선 실시간 투자 정보도 볼 수 있지. 일대일 종목 상담도 가능하지. 기업 탐방 리포트도 보여주지. 심지어 무료? 함께 가요 수익 꽃길로 재테크존과 함께. 검색창에 재테크존을 검색하세요.
얼마 전에 모 증권사에서 한미반도체의 목표치를 이천칠백 퍼센트의 그 저 영업이익이 발생 안 할 거니까 십구만 원을 봐라. 이런 내용이 나왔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필살기 제가 방송을 하면서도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말아라. 어떻게 이 종목이 십구만 원을 다시 가냐. 아무리 영업이익이 그렇게 간다 그래도 이 종목은 이 십구만 원으로 다시 갈 종목은 아니다. 필살기에서 아주 못, 못 박아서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뭐냐면, 자, 대시세를 갖다가 겪었던 종목이 추세를 이탈했어요. 그럼 이 지점입니다. 제가 유튜브 방송한 거 과거 걸 보면요. 이 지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팔라고 했습니다. 이 지점, 이거, 이거는 손가락 장을 지질 정도로 제가 강조를 드린 거예요. 이거 고점 찍었다. 헤드앤숄더 나왔는데 왜 안 파느냐. 이거 안 팔면은 나중에 저 아래까지 떨어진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지금 십칠만 원 선 전 전후입니다. 그때 안 파는 게 지금 어디까지 떨어졌냐? 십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음.
그러면 야, 이 영업이익이 많이 나왔으니까 올라갈 거야. 영업이익이 올, 많아진 거는 이때 주가에 이미 선반영이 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영업이익이 이천칠백 퍼센트 나왔다고 다시 십오만 원으로 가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 그런 어떤 실적 재료로 인해서 또 반짝거린다. 요번처럼, 요번처럼. 이건 매도하는 자리지 매도, 매수하는 자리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한미반도체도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가 맞다라고 얘기를 했죠. 왜 그러냐면 여기 잘, 잘 보세요. 여기 한번 보세요. 이게 뭡니까? 기묘하게 여기에 있는 저항선에 딱 부딪혀서 떨어지죠. 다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이 많이 가봐야 여기입니다. 응? 그래 십이만 오천 원 선이에요. 그 이상을 넘어가지 못합니다. 언제까지? 앞으로 일 년 이상.
음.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미반도체를 아직도 누군가의 가, 가, 감언이설에 속아서 십구만 원 갈 거라고 믿고, 믿고 기다린다면 그건 에, 잘못된 전략입니다. 따라서 반등권 줄 때마다 빠져나와서 다른 쪽에 가는 게 훨씬 더 어, 신상에 에, 좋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고, 제주반도체 여러분들에게 과거에 추천드리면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률을 안겨드렸던 진짜 멋진 종목이었죠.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이거 쌍봉이다. 쌍봉 고점 찍고 떨어진 거야. 여기서 더 미련 벌리면 안 돼. 이거 깨지면 더 던져야 돼. 그런데 이때 반등이 잠깐 들어왔어요. 삼만 원까지 반등이 잠깐 들어왔는데 이게 쏘기명이거든요. 이거 던져야 돼. 이거 완전한 오른쪽 어깨 주고서 이제 떨어지는 거야. 이게 이 여기 못 팔면 큰일 나. 삼만 원짜리가 지금 어디까지 왔냐고요? 만 이천 원까지 왔어요.
결국 뭐예요? 팔아야 될 자리에서 못 팔면 이런 우를 범하게 되면 내 재산도 까먹고 손실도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도저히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안 된다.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건 주식을 어느 때건 매수하는 건 좋다 이거야. 매수했다면 관리를 해라. 관리를 못하면 어떻게 된다? 망조가 든다. 쉽게 얘기해서 관리 못하면 지지라인을 깨는데도 가만히 멍, 멍하니 보고 있으면 안 돼요. 먼산 보고 있으면 내 돈 날아가는 겁니다. 지금 당장의 손실은 손실 약간으로 나중에 큰 손실을 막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손, 손절 전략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개념 중에 하나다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네. 음.
자, 그 다음 그러면은 지금까지 반도체주들이나 에이아이 반도, 에이아이 전력주들에 대해서 잠깐 바-, 훑어봤는데요. 제가 예전에 팔라고 했던 그 내용들에 대해서 뭐 물린개미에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니까. 자, 그런데 그런 다음에 폭락 후에 바닥권에서, 바닥권에서 추세 저항선을 돌파한다면 그건 뭘까? 의미가 다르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고점 찍고 떨어지는 라인에서 여기서 팔아야 되는 자리와 지금 이거는 폭락을 했다가 바닥권에서 바닥 자리다가 상승으로 전환된 개념이에요. 완전히 상반된 개념이죠. 이 개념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게, 예, 하락 추세 저항선 돌파가 성공하면 그 종목은 예쁘게 봐줘라. 지난주에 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중에 하나가 뭐였었죠? 엘지엔솔이었습니다. 이차전지 대형 대장주인데 우량주인데 이 종목 제가 지난주에, 예, 말씀을 드릴 때 LG엔솔 이렇게 봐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벌써 얘기한 다음부터 사십만 원 넘었습니다.
음.
사십만 원 넘고 올라왔어요. C의 목표치까지 올라온 겁니다. 다음 목표치가 D하고 E까지 올라갑니다. 이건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고, 그렇다면 엘지엔솔의 추세, 오늘, 오늘 날짜입니다. 추세 저항선 돌파에 성공을 했느냐? 완전히 성공했죠. 보십시오. 완전 성공했죠. 자, 이제는 여기에 있는 저항선을 받을 뿐입니다.
네.
사십만 원 선에서 있는 저항선을 받을 뿐이고, 요걸 넘게 되면 다음 저항선인 사십오만 원까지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성공한 거기 때문에 엘지엔솔은 예쁘게 보고 매매 전략을 진행해도 좋겠다는 겁니다. 이미 필살기도 추천을 드렸고 또 잘 올라갔으니까 다행인데, 만약에 여기서 조금 밀리는 흐름들이 나타난다면 그거는 겁내는 자리가 아니라 매수할 수 있는 자리라는 점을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봉을 한번 볼까요? 자, 일봉입니다. 와, 사십이만 원 근처까지 갔어요. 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후에 사십이만 원까지 갔습니다. 쌩쌩 달렸어요. 지수는 어쨌거나 상관없이 그냥 달렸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지수가 조정, 조정을 보이니까 한 삼 퍼센트 가까이 이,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조정이 들어왔는데, 여러분들 이런 종목은 이, 이 자리에서 매수를 못했더라도 다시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눌림목 조정점이다? 아까 말씀드렸죠. 주봉상으로 완전히 추세를 갖다 돌파하고 넘어가는 종목이라면 이렇게 일봉상으로 눌림목 들어오는 눌림목 조정점 자리는 매수 자리라는 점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 이런 자리는 주면 주는 대로 받아줘야 됩니다.
아, 비싼 종목이라고 못 사지 마세요. 안, 아우, 난 비싸서 못 사. 어떻게 삼십팔만 원짜리 사? 어떻게 사십만 원짜리 사? 이렇게 피, 할 필요 없어요. 수량을 줄이면 됩니다. 응. 다른 건 뭐 만 원짜리들 뭐 천주 살 거 이런 종목들은 사십만 원짜리니까 아무래도 좀 수량을 조금 줄여서 사면 충분합니다. 똑같은 금액으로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정권 매수하면 다시 다음번에 목표치는 사십오만 원. 요번 자리에서도 일부 팔았거든요. 매수한 거 일부 팔았는데 다시 매수한 거 파는 거 다시 매수해서 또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가져가면 좋을 겁니다. 아무리 장이 폭락하고 오늘도 뭐 외국인들을 팔천억 이상 매도를 했는데 구월 사일 엘지엔솔을 보면 매도 잘 안 합니다. 외국인들, 기관들, 연기금들 매도 잘 안 해요. 매도는 거의 보이지 않고요. 계속 매수만 합니다. 시장이 폭락을 해도 외국인들 매도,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에 외국인들 매도, 기관들 매도가 엄청나게 나와도 이런 종목은 안 판다는 거죠. 귀족주를 갖다가 팔 이유는 없는 거죠. 따라서 외국인들, 기관들, 연기금들, 예, 이런 쪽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종목이니까 엘지엔솔은 추세의 상승으로 완전히 접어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목표치 오십만 원까지 딱 믿고 그냥 꾸준히 모아나가시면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 이차전지 대형주 신호 안 나왔다라고 얘기해드렸던 포스코홀딩스입니다. 지난번에 안 나왔다고 얘기했어요. 요번에 뭘로 했어요?
그러셨죠?
바뀌었습니다. 아, 신호가 나왔어요.
음,
잘 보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면 신호가 나오다가, 자, 신호가 나오다가 돌파를 하다가 밀렸어요. 지금 돌파를 하다가 밀렸는데 이건 돌파를 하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돌파 성공이 관건인데 돌파를 이미 시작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포스코홀딩스는. 그러니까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야 되겠죠. 신경을 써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이 있습니다. 어? 신호가 어? 온입니다. 오. 포스코 퓨처엠도 신호가 나타났어요. 자, 한번 주봉을 보시죠. 돌파했죠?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음.
이렇게 시작하면요, 이, 저, 비싼 종목들은요, 대체적으로는 이런 자리들의 목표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 이런 자리에 목표치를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이런 포스코 퓨처엠이나 포스코홀딩스 이런 쪽들에 대해서 이차전지 쪽 종목들이긴 하지만 이런 쪽들에 대해서 신경을 바짝 쓰시고, 어, 신호를 갖다 보시면서 분할 매수를 해나가는 전략이 중요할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들 종목들 중에서 가장 빠른 종목은 뭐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가장 빠른 종목 엘지엔솔이다. 이 종목이 확실하게 빠르게 올라섰고 빠르게 올라섰고 나머지 종목들이 바로 얘네들이 그 뒤를 따라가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정확하게 해석이 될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주시죠.
더 많은 실시간 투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검색창에 SBS Biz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하세요.